네펜더스. 네펜더스는 곤충을 잡아먹는 식물이다. 식물은 뿌리에서 끌어올린 물과 양분으로 살지만 척박한 환경이라면 충분한 영양을 공급받기 힘들다. 생존을 위해 진화한 네펜더스는 가느다란 이파리 끝에 특유의 향기를 뿜어 곤충을 유혹하는 벌레잡이 통이 매달려 있다. 통 속에 빠진 곤충은 끈끈한 소화액이 나와 아무리 바둥거려도 빠져나올 수 없이 녹고 만다. 죽는 줄도 모르고 네펜더스 통 안으로 기어들어 가는 벌 한 마리를 보고 있으니 다단계 꼬임에 빠져 감당하기 힘들 만큼 빚을 지고 죽고 싶다던 친구의 얼굴이 떠올라 가슴이 짠해졌다. 콩 한쪽이라도 나누어 먹자던 친구가 처음에는 칫솔 몇 개와 영양크림을 써보라고 주더니 주는 가짓수가 점점 늘어났다. 거절 못하고 덥석덥석 받기는 하였는데 마땅하게 살 물건이 없어 마음이 영 편치 않았다. 어느 날 친구는 내 두 손을 꼭 잡고 다음 주 금요일에는 교육이 있으니 구경 삼아 같이 가자 하였다. 미안하던 차에 교육생을 데리고 가면 얼마간의 수당이 나온다니 친구의 체면도 세워주고 내가 그 길로 빠지지만 않는다면 교육을 받아도 무방할 것 같아 승낙하였다. 임시 교육장으로 쓰고 있는 분양 중인 상가 건물 안에는 벌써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웅성거리고 있었다. 사회자가 하는 대로 신나는 율동을 따라하자 서먹하던 분위기가 반전되었다. 넌센스 퀴즈를 마칠 때마다 푸짐한 상품을 주고 익살을 떨 때마다 배꼽을 잡고 웃으니 흥이 절로 난다. 스스럼 없이 마이크를 잡은 가수 뺨치게 부르는 노래 실력 한 덩이가 되어 어깨를 들썩인다. 실컷 웃고 나니 막혔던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다. 겉모습이 수수해 보이는 직원 연봉이 이억이나 된다는 성공담을 듣는 순간 행복의 동아줄이 손에 잡힌 것 같이 흥분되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미에 푹 빠져있다 나오니 밖은 이미 해가 기울고 있었다.
집에서 필요한 물건만 사서 써도 수당이 붙으니 알 먹고 꼭 먹는 격이란다. 아이들 간식값이라도 벌어보고 싶은 욕심에 중간 관리자만 되어도 연봉이 억이라는 말에 귀가 솔깃해졌다. 뒷전에는 무지개를 타고 온 천사가 연봉이 억, 억이래, 억 하며 끝없이 속삭이고 있다. 교육장에 몰려든 사람은 향기에 팔린 벌처럼 앞뒤 생각 없이 파랑새만 찾고 있다. 노력 없이 거저 얻는 것이 어디 있겠나. 소비자 고발이 돌아오고 가정 불화가 일어난다 해도 소리를 들을 때마다 특수한 몇몇 사람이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군중 심리에 경쟁심까지 부추기니 충동 구매를 하지 않을 수 없다. 산더미같이 쌓였던 물건이 불티나게 팔리자 가만히 있으면 왠지 손해를 보는 것 같고 주변 머리가 없는 내가 싫어 물건을 잔뜩 사고 말았다. 쌓여있는 물건이 없어질 때까지 야멸차게 뿌리치지 못한 것을 두고두고 후회하였다. 내가 잘 되니까 배가 아프냐며 쏘아붙이기도 하고 메이커 옷 한 벌 못 입고 벌벌 떠는 너처럼 안 산다며 내가 말릴 때마다 비수를 들이대던 친구는 혼자의 힘으로는 감당하기 힘들 만큼 빚이 늘어 이혼을 당할 각오로 남편에게 사실대로 털어놓았다. 남편은 어려서부터 고생하고 자랐고 나쁜 짓을 한 것이 아니라 잘 살아보려고 애쓴 점을 인정하여 집을 저당 잡혀 해결해 주었다. 천당과 지옥은 마음먹기 나름이다. 죽고 싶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던 친구는 그동안 마음고생이 얼마나 심했는지 빚을 갚기 위해 식당 주방일을 하면서도 늘 허허 웃는다. 네펜더스와는 반대로 달맞이꽃은 척박한 땅에서 뿌리를 밑으로 자꾸 뻗으며 살아간다. 깊게 뿌리를 내리는 달맞이꽃보다 네펜더스처럼 살기가 훨씬 쉬울지도 모른다. 지구상에 있는 식물들이 갖가지 방법으로 살아가듯이 사람들도 살아가는 방법은 다양하다. 네펜더스는 부족함이 많은 나에게 사람답게 사는 방법을 깨우쳐주고 있다.
네펜더스 앞에서 뱅뱅 돌고 있는 벌에게 유혹에 빠지지 말라며 쫓아보지만 벌은 죽는 줄도 모르고 정신없이 주머니 안으로 빠져 들어가고 있다.